우리나라는 진짜 발톱에 때도 안 낸다.
실제로 기업에서는 서로 눈치만 보고 있는 걸 많이 봤기 때문에
막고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 게 구조 자체가 문제거든요.
부산은 관광도시입니까? 아니면 해양관광도시입니까? 라고 물어봐요.
부산이 해양도시냐 관광도시냐 이야기했었을 때 저는 앞에 그건 필요 없다 생각해요.
수영만 요트 경기장은 잘못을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 요트 경기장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한국 국제 크루즈를 하면 바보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 오션 이슈 토크 주최 주관사인 한국해양산업협회 유준식 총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이 해양수도 또 해양 레저 크루즈 관광 산업의 중추도시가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어젠다를 발굴하고 또 다양한 목소리를 담아내는 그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또 오션 이슈 토크가 아주 의미 있고 귀중한 시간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부산은 해양수도 그리고 동북아 해양관광 허브라는 브랜드 또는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다양한 정책들을 지난 과거 추진해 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 지위와 경쟁력은 question mark를 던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해양관광 시장의 변화는 요 그림으로 요약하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단일 주제를 많이 썼는데 관광이 관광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뭐든지 점차 융합되고 연계되고 있다. 인프라를 갖추고 나서 기술과 공간이 융합이 필요한 시대가 아마 최근 관광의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주말마다 저희 집 앞에 사진을 한번 찍어봅니다. 그러면 매주 토요일 날 정도 되면 나와 있는 그날 마리나 대여배 배 숫자인데 평균 육십 척에서 한 팔십 척 정도. 사실 이 현상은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마리나를 타러 와서 배를 타고 요금을 내고 다시 마리나로 오면 다 집으로 간다는 거죠. 사실은 밥을 먹을 수도 있고 다음 관광지로 갈 수도 있고 마리나에서 북항으로 이동할 수 있는데 그런 수단이 없다 보니까 시설은 있는데 시너지 효과나 파급 효과는 좀 고민이 많더라. 지난주 주말에도 남해안컵 요트 대회를 했는데 그 요트 대회를 한 걸 아는 사람은 그 선수단 가족 딱 백 명 정도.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웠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글로벌 선진국과 우리나라의 그 현격한 이제 산업의 격차가 있다라고 인정을 합니다. 우리나라는 진짜 발톱에 때도 안 낸다. 부산 시민을 대상으로 이렇게 조사를 해보면요, 마리나라고 뭔지 물어보면 거의 몰라요. 고민해보겠죠. 왜 우리나라는 지 세븐 경제력에 올랐고 그만큼 이제 잘 살고 하는데 왜 안 되냐 하면, 이제 일반 사람들은 요트라고 하면 사치스럽다라는 생각을 먼저 하죠. 또 하나의 문제는 위험하다는 인식입니다. 주말에 그 중학생 아들이 엄마한테 그 계곡에 놀러 갔다 올게요, 바닷가 놀러 갔다 올게요 하면 엄마가 뭐라 하시냐는 정답은 정해져 있죠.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물에 놀러 갔다 온다면 다 물 조심하라 그럽니다.
외국에는요, 초등학교, 중학교가 졸업하기 전에 수영을 못하면 졸업을 안 시켜줍니다. 그래서 물과 이미 친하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문제점인데 공공재산이라서 판단을 누군가 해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에이아이로 제가 어, 부산의 다양한 고려해서 새로운 미래 해양 공간을 그려달라고 했을 때 나왔던 그림이 어, 이 그림이었습니다. 항만과 그리고 다양한 해양 공간들이 복합적으로 공간을 공유하면서 기능과 목적들을 공존하는 미래 해양 공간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마리나가 단순히 목적지가 아니고 지역사회와 연결할 수 있는 어떤 시작점이 되고요. 그리고 어, 관광객에게는 목적지로서 마리나가 자체 관광 스팟으로서 역할을 하고, 그리고 지역 주민에서는 어, 생활의 편의시설로서 마리나가 어떤 존재할 수 있도록 하게 되면 마리나에서 생기는 다양한 서비스와 다양한 경제적 이익들이 도시로까지 확장되는 그런 구조가 되어서 어, 마리나도 좋고 지역에도 좋은 그러한 형태의 해양 레저 시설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화라고 하는 것은 사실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내가 친숙해져야 어른이 돼서 내가 돈이 생겼을 때, 시간이 생겼을 때 하게 되는, 아이들이 바다에 친숙하고 다양한 것들을 내가 해볼 수 있다라는 것을 이런 활동들이 더 필요한데 그렇지 못하다라는 이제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해양에 대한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관심을 조금이라도 갖게 하려면은 굉장히 많은 미디어 노출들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바다에서 할 수 있는 것들 굉장히 다양하다, 재밌다, 멋있다, 예쁘다 이런 것들을 최대한 다양한 미디어 콘텐츠로 가공해서 만들고, 또 콘텐츠라고 하는 게 이제 미디어뿐만이 아니라 그런 마리나에 들어가 있는 다양한 인프라, 놀거리, 탈거리, 먹거리들도 사실상은 콘텐츠의 일부이기 때문에 바닷가 근처에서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많아져야 결국은 이것도 장기적으로 문화라는 것이 발전을 할 수가 있지 않을까. 하나의 일상의 놀이터로 만들어야 해양 문화가 발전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뭐 이런 관광이라든지 이런 규제, 정부의 전문가는 아닙니다. 막상 낚시 산업에 와 있다 보니까 충분히 산업이 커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기업에서는 서로 눈치만 보고 있는 걸 많이 봐왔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있을 때마다 항상 열심히 나오곤 있습니다. 저희가 관광 쪽에 관심을 가지게 됐던 게 주로 낚시하시는 분들은 사람이 없는 지역으로 많이 갑니다. 왜냐하면 고기를 잡아야 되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지역 소멸 지역이라든지 이런 관광 쪽에서도 사람들이 움직임이 있다는 것을 확인을 했고, 낚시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산업이랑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을 어 이제 증명하면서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지역 어촌이 방파제를 낚시 공원화하면서 어 백 미터 방파제 하나당 약 사억 원의 경제 효과가 발생을 했고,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지역 경제를 움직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부산이 해양 레저 도시의 발전에 앞서서 같이 낚시라는 이 컨텐츠가 어 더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복합해양레저 관광도시 사업의 요건을 살펴보면 팔천억 이상의 민간 투자를 확보해야 되고, 여기에 사천억 이상은 관광형 숙박시설, 해양관광과 기능을 포함시킬 수 있는 상업시설을 두 개 이렇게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간 투자 영역의 수요를 반영해서 국비 천억 원, 그리고 지방비 천억 원 정도, 이천억 정도의 재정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현재 아홉 개 광역지자체에서 제자, 제안서를 제출했습니다. 물론 부산시도 제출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우리 부산은 다대포의 글로벌 해양레저 도시 사업을 이렇게 추진하고 있는데요. 다대포 일원에 사십만 평 규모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부산 시민들 백육십사 명, 그리고 방문객 백삼십구 명, 총 삼백삼 명을 대상으로 부산역하고 인근에서 해양수산부가 내놓은 사 대 핵심 가치를 중심으로 이렇게 평가를 해봤더니 이것을 백 점 만점으로 환산을 해봤더니 칠십이 점 일 점입니다. 물론 상대방이 없기 때문에 이것을 상대적으로 평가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절대적인 수치에 있어서 높은 점수를 부여할 수는 없다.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추진 방향은 다각적으로 한번 제시를 해보고 싶습니다. 복합해양레저 관광도시 사업에서 추구하고 있는 대부분이 다 인프라 구축입니다. 이것을 하나의 산업으로 육성하기 위한 산업 생태계 육성과 관련된 많은 과제들이 실은 있거든요. 민간 부분의 역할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와 계시는 우리 대표님들을 제가 존경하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해양레저 관광과 관련된 서비스의 핵심 그 제공자로서 그분들의 역할, 그분들의 서비스 마인드, 그분들의 마케팅 역량이 결국에는 이 산업을, 해양레저 관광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핵심 요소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민간과 공공의 그런 어떤 역할 분담 매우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종합토론의 주제는 새 정부에 제안할 해양레저 관광 활성화 방안입니다.
그걸 지속적으로 누가 논의하는 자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자리가 늘 없었기 때문 같아서 이번에는 진짜 우리 총연합회를 중심으로 꼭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부산은 관광도시입니까 아니면 해양관광도시입니까? 라고 물어봐요. 근데 정책 담당자도 그렇고 답변을 못 하세요.
부산이 해양도시냐 관광도시냐 이야기했었을 때 저는 앞에 그건 필요 없다 생각해요. 내가 목적지로서 부산을 선택할 때는 일단 부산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예산을 투입하는 데 비해서는 사실 글로벌 인지도가 없어요. 그럼 저는 예산의 투자도 사실은 홍보나 마케팅 쪽에 더 많은 게 필요하다 라는 생각이 조금 더 들었습니다. 문화적인 이 어떤 그런 인식에 대한 공감에 대한 부족함 뭐 이런 것들 얘기하시면서도 공감은 됐지만 어, 부산 사람인데도 지금 여기 바닷가에 대한 공간을 레저 공간 인식 못하나? 아직도 그런가? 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관광 쪽의 문제는 뭐냐면 내년 이월이 되면 지금 백오 척의 관광업을 하고 있는 배들이 스무 대로 줄어듭니다. 그래 되면 백오십만 명을 수용하던 게 거의 한 오십만 명 정도 될 걸로 저는 예상되거든요. 지금보다 더 열악한 관광 수용 태세를 가지고 코로나 때 관광 수요가 확 줄었던 것처럼 부산의 현상을 맞이할 딱 시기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예전에 북항 마리나를 제일 처음 개발을 할 때 그런 말 굉장히 많았습니다. 오, 마리나 선박이랑 이렇게 사고가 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해수부 뭐 직원들이나 항만청 이런 분들은 굉장히 우려를 많이 했는데 유럽에서 오신 마리나 전문가 분들께서는 어, 전혀 문제가 안 된다. 다른 지역에 비하면은 배가 많이 다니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느냐라고 그러한 부분들이 잘 해결이 되는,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지금 현재 있는 항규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개정할 필요가 있고요. 조금 더 이렇게 유연하게 레저 선박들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할 수 있는 법 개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다 필요한 것 같고.
그러면 요트를 배우긴 배워야 되는데 누구한테 배울지 몰라서 수소문을 하다가 굉장히 비싼 가격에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한테 이제 배우고 뭐 돈도 많이 내고 이게 커리큘럼이 이게 맞는지 아닌지 모르면서 이제 그렇게 몇 년을 고인물들의 세계에서 점점 저도 고인물들의 한 명이 돼가는 이 과정을 겪다 보니까 이 상황에 계속돼서는 대중화가 될 수가 없다. 대중화가 되려면은 조금 더 체계적인 커리큘럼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갈 수밖에 없겠다.
이런 뭐 낚시 면허제 도입은 옛날부터 계속해서 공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청이나 구청에서도 낚시로 인해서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는 건 알고 있지만 주민들의 이런 민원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뭐 이런 행사를 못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 대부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고요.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낚시 인구가 많아지고 조금씩 뭉치기 시작을 하면서 목소리를 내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이 좀 기존과는 다르게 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문화 개선이 이루어짐으로써 사람들의 인식이 바뀌고 그 다음에 이제 규제 개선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요즘에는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우리는 항상 시대가 바뀌어도 공간은 기득권으로 갖고 있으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잘 안 되는 거죠. 우리 도전 정신이 필요하다, 모든 정신에 바다를 이야기하지만 뭐 제가 친수문화 얘기를 늘 강조하지만 그걸 저변에 깔고서 제도를 좀 바꾸면 제도의 틀이 좀 바뀌지 않을까 싶고요. 수영만 요트 경기장은 잘못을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 요트 경기장이기 때문에 그래요. 거긴 옛날부터 요트 경기장인데 선수들을 위한 공간이지 그게 아니었어요. 요트 업을 하는 공간에 있었으면 카페도 만들어주고 그래야 되는데 제도는 그걸 맞춰주지 않은, 어, 우린 요트 경기장이니까 체육시설이니까 이런 걸 안 해도 돼. 그런 제도가 좀 바뀌어야 되고, 마리나 정책을 좀 바꾸자고 과제를 하다 보니까 마리나 활성화 정책 티에프를 내일부터 다시 운영하기로 했어요. 그게 좀 달라지면 나아지지 않을까 싶고, 마지막으로 꼭 드릴 말씀은 사업자들의 목소리를 민간에서 공공이 받아줄 수 있는 채널을 요 오션 토크에서 좀 먼저 만들어주면 어떨까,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예.
오션 이슈 토크 이 부 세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션 투는 저희 이제 크루즈 파트입니다. 크루즈 관광에 대한 내용을 좀 다뤄볼 예정인데요. 부산이 좀 전략적으로 크루즈 모항으로 좀 발전하기 위한 그런 방안에 대해서 다양한 분야, 특히 관계자분들과 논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크루즈 시장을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는 코로나 이후의 성장세가 전체 크루즈 시장의 성장세만큼 회복률을 보이지 못합니다. 크루즈 산업 자체가 가지고 있는 구조가 선박 건조 파트, 선박 운항하는 항해 파트, 또 선박이 기항해서 여러 가지 접안이라든지 다양한 어떤 기관과의 협업이 되게 중요한데요. 민간 파트너십에서 지역과의 어떤 연계가 조금 더 필요하다. 그러기 위해서는 공동 투자와 공동 마케팅을 할 수 있는 플랫폼 운영도 좀 필요하다고 보는 거고요. 지역 단위 크루즈 위원회에서 조금 더 적극적인 포럼 개최를 통한 의견 개진이 필요하다고 보는 거고, 좀 주춤하고 있지만 글로벌 협력 재정비를 통해서 동북아 시장의 어떤 협의체가 강화돼야 된다는 얘기죠.
부산의 모항의 필요성, 그리고 크루즈가 입항했을 때 또 모항을 운영했을 때 경제 효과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국가별 방문객 현황을 좀 유심히 보고 싶은데요. 이게 이천이십삼 년도 자료입니다만 한국으로 입항한 다음에 동경 출발하는 부분들이 제일 많을 텐데, 그 동경 출발하는 모항이 일본인만 태우는 게 아니라 구주, 뭐 미주, 그리고 이 다양한 국가의 승객들이 비행기를 타고 동경으로 가서 동경에서 크루즈를 타고 온다는 것입니다. 사실 크루즈는 관광의 어, 종합예술이고 해운과 관광이 이제 복합 산업에 따라서 상당히 많은 경제 유발 효과가 있는데 이천십육 년 자료입니다만은 크루즈 산업에서 동북아시아 지역에서 기여한 금액에 대한 통계입니다. 직접 유발 효과 간접을 포함하면 칠십이억 달러, 그러니까 한 십조 정도 되겠죠. 그리고 부가가치는 삼십이억 달러, 오조 정도의 직접적인 어, 효과가 있고, 부산은 모항 중심 도시로서 모항 경쟁력을 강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도시별로 차별화해서 지원 정책을 준비해야 되지 않느냐, 부산에 부족한 통역 가이드 등 인력, 부산의 여행사들에 대해서 Best of Cruise Tourism이라 선정을 해서 지원을 해준다든지 구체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 크루즈 발전, 모항 발전을 위한 사항이라는 점들을 말씀드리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저는 이십 년 가까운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항만 운영 관점에서 크루즈 유치와 확대와 관광객 만족도 제고를 위한 제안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크루즈 승객의 부산항의 경험은 관광을 시작하면서부터가 아니라 부산항에 입항하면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안타깝게도 저희 부산에서 가장 많은 크루즈 여행객을 수용하고 있는 부산항 국제여객 제이 터미널은 임시시설물입니다. 규모와 편의 제공에 한계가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장기적으로는 크루즈 터미널의 증축과 개축이 필수적입니다. 운영이 편리한 항만이 선사에게는 최고의 기행지입니다. 크루즈 유치가 관광에만 집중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항만 운영 측면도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로 대리점이 수행 중인 물류, 선원교대 등의 업무는 부산이 비교 우위를 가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한국의 경우에는 승선을 목적으로 하는 선원에게는 무비자 입국을 허용하는 제도적인 이점이 있습니다. 예, 이런 점들을 잘 활용한다면 필리핀, 인도네시아, 인도 등 동남아 국가 선원교대의 거점으로 부산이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요약하자면 시설은 편리하게, 절차는 빠르게, 운영은 빈틈없이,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부산관광공사는 부산관광의 매력을 국내에 알려서 많은 분들이 부산을 찾게 하고 관광객이 만족 높은 경험을 가질 수 있도록 다양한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부산에 더 많은 크루즈의 기항과 모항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다음 네 가지의 크루즈 관광 업무 추진 전략을 세웠습니다. 첫 번째, 크루즈 관광도시 부산 인지도 제고 및 홍보입니다. 두 번째, 부산의 지역적 매력을 반영한 관광 프로그램 발굴. 세 번째, 크루즈 세일즈 네트워크 강화. 네 번째, 체류 증대 및 시장 다변화입니다. 부산관광공사가 관계기관과 협업하여 추진한 최근 주요 사례 두 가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금년 상반기에 럭셔리 크루즈 아자마라 크루즈 대상으로 야간관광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시트레이드 글로벌 전시회 참가 시에 선사 측과 합의를 모아 부산에 방문한 크루즈 관광객 대상으로 문화체험 및 부산관광 기념품 판매를 진행하였으며 만족도 제고와 재방문을 유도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아시아 최대 electronic music 댄스 페스티벌 크루즈 행사입니다. 서른세 개 국가로부터의 관광객을 유치한 성공 사례입니다.
부산 크루즈 관광의 시작과 끝인 터미널의 현황과 코로나 엔데믹 이후 운영 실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공사에서는 부산항에 입항하는 크루즈선의 기항과 모항 처리를 위해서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과 영도 크루즈 터미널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부산항 크루즈 터미널은 선박 높이가 육십삼 미터 미만인 크루즈선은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은 이제 페리, 카페리, 크루즈선의 통합 운영을 위해 총 열네 개의 선석과 출입국장이 분리된 씨아이큐 구역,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계신 컨벤션 센터까지 다목적 용도로 조성되었습니다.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엔데믹 이후에 크루즈 선박과 관광객은 이제 매년 꾸준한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선박의 경우 작년 백십사 항차에서 올해 칠십 항차 이상 증가한 백구십 항차가 예정되어 있고, 이 중에서 기항과 모항의 기-, 비율은 약 구 대 일 정도인데, 어, 그래도 앞서 언급된 이스턴 비너스와 같이 신규 모항 선박의 취항으로 이십삼 년 대비 수치는 많이 증가하였습니다. 크루즈 관광객 같은 경우 재작년과 작년엔 십오만 명 수준이었고 올해 이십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이제 선사 정부기관들 협조를 통해 선상이나 이제 터미널에서 하이브리드 형태로 심사를 하고 계셨고, 저희도 이 점에 좀 포커싱을 해서 현재 이제 영도 터미널 같은 경우 이제 본관 씨아이큐 구역의 재개장을 위해 여러 가지 환경 개선 공사들이 다 완료된 상태입니다. 칠월 본관 터미널 운영을 목표로 삼고 있는데, 다이아몬드 프린세스나 엠에스씨 벨리시마와 같이 이제 현재 기항으로만 입항하고 있는 대형 크루즈선들도 이제 한국 내수 시장을 겨냥해서 이제 준모항 승객을 유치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Overtourism 관해서 질문 주셨는데요. 코로나 이후 글로벌 관광 수요가 회복되면서 overtourism이 또 관광을 마케팅하는 각국의 화두이기도 합니다. 저희 부산관광공사나 한국관광공사나 그 외 다른 이제 지역 관광기구들도 어떻게 하면은 수도권에 편중된 관광객을 지역 관광으로 보다 좀 확대를 시킬까. 일본의 사례에서 봤을 때도 큰 규모의 관광객을 유치하고 또 재방문을 유도하기 위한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영 점 일 퍼센트, 지금 오천만 명이 한 오만 명대, 인구 대비 굉장히 작은 크루즈 시장이고, 그렇지만 이 시장이 결국 이 퍼센트대 이상까지 성장할 것이라고 글로벌 시장은 보고 있기 때문에 크루즈 시장의 마케팅 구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더 성장할 수 있으나 막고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 게 구조 자체가 문제거든요. 공급이 시장보다 한 백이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까지 돼서 시장을 키워야 되는데 공급도 더 한국에 오지 않는 거거든요. 성장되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고 십만 명 이상의 한국 시장이 형성이 되어야 자체적인 시장을 어느 정도 갖춰야 그 외국 선사들이 한국에서의 모항을 해서 fly and cruise를 한다든지 엠에스씨가 자국에서, 아, 유럽에서 가지고 있는 마케팅 능력으로 그 사람들을 유럽 시장의 고객들을 한국으로 보내고 부족한 점들은 한국 시장의 승객으로 채울 수 있는 그런 이제 마켓이 되는 거죠. 지금 시장 규모로는 우리 국제 크루즈 시작해도 어, 굉장히 어렵다. 사실 지금 한국 국제 크루즈를 하면 바보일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제약 조건이 더 많거든요. 한국 선원을 의무적으로 태워야 될 인원이라든지 또 내지는 세금이라든지 뭐 카지노 문제까지. 그래서 차터 중심의 어떤 시장이 지금을 유지하고 있으나 이걸 좀 더 성장시킬 수 있는 과제가 필요하다는.
사실 크루즈 수요 예측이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프린세스 크루즈 오면 삼천만 명이 생기는 거고 와도 안 내리면 수요가 안 생기는 거예요. 그걸 유도하는 과정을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는 항상 숫자에 매몰돼 있었던 경우가 상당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그다음 follow-up한 정책이 별로 없었으니까 아까 말씀하신 뭐 선상 비자 심사 처음엔 있었어요, 이게. 근데 이게 없어졌죠, 오히려 거꾸로. 그러니까 그때보다 사정이 더 안 좋아진 거예요. 숫자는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 원인이 뭘까 생각해 보면 정책의 선택을 받을 만큼 우리가 소구력이 있었나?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봐요. 그냥 외국은 이제 크루즈 배가 오면 그날에 맞춰서 택시나 대중교통을 전부 다 몰아주는데 삼백 명이 그냥 밖에 서 있어요. 왜냐하면 영도에 오는 버스가 한 시간에 한 대씩 오니까요. 그러고 있는 거예요. 택시도 오는지 몰라요. 시스템이나 축제가 맞춰 있지 않는 거예요. 점심 때 국립해양박물관을 가보면 외국인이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선사, 선원들은 밖에 멀리 못 나가니까. 거기 있는 이유가 이제 와이파이가 프리니까 가죠. 그 시장도 작은 시장은 아닐 텐데 신경을 못 쓰는 시장인 거죠. 그래서 그런 디테일한 걸 먼저 좀 챙겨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요. 크루즈 관광객이 많이 오는 날 남포동에 가보면 어디에 제일 사람이 많은지 아십니까? 스타벅스에 제일 많아요. 아는 단어가 스타벅스밖에 없으니까. 이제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관광공사 마케팅도 크루즈 관광객이 오는 날은 분위기 자체를 그렇게 바꿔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하나의 협회가 one voice를 내가지고 마케팅을 하면 좀 더 효율적인데 그걸 못 이루고 있는 것 같아서 국정과제 내에는 그런 협회를 좀 만들어서 value chain을 만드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봤습니다.
크루 체인지 같은 경우도 생각해 보시면 지금 이제 크루즈들이 입항을 하고 있는 노선들이 결국 일본 아니면 중국, 일본은 상대적으로 비용이 비쌀 수밖에 없고요. 또 중국 같은 경우는 외국에서 선원들이 교대하는데 이제 비자 문제라든지 제도적인 부분들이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요. 부산항이 거기에서는 정말 탁월한 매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들이 홍보가 조금 덜 되어서 선사들이 좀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홍보 마케팅 관련해서 어, 말씀드리자면요. 일단 홍보 마케팅은 비투비, 비투씨로 나뉘어질 수 있는데요. 개별 관광객 에프아이티가 늘어나는 추세이기 때문에 비투씨 홍보 마케팅의 이제 비중이 예, 늘어나고 있습니다. 디지털 마케팅, 예, 소셜 미디어를 저희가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요. 부산관광공사가 직접 어, 콘텐츠를 만든다든지 다른 예, 크리에이터들이 만들도록 유도를 하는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최대한 효과를 거두려고 합니다만은 절대적인 예산이 좀 부족한 상황입니다.
부산시 관광협회에서는 어, 인력들이 들어가는 관광객들의 관광통역 안내사들을 많이 배치해 주시고 또 영도나 이제 저희 이터미널에서 무료 셔틀 같은 그런 버스 지원도 좀 해주고 계십니다. 협회 같은 것들이 만들어져서 여기서 좀 장기 방향으로 방향성이 좀 설정되고 물류 또는 준모항 또는 플라잉 크루즈 타겟이 설정되면 이런 타겟을 위한 타겟 인센티브들이 관광공사, 항만공사, 지자체 같이 논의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그 민간 협업 주체 간의 어떤 협업 부분과 정부 정책과 서로 선순환 될 수 있는 구조가 되어야지만 된다라는 생각 다시 한번 했습니다. 사실 오션 예, 토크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